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뉴스가 있습니다. 우리의 자랑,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 황영웅이 곧 한국 역사상 가장 큰 음악 프로젝트 프로그램에 참여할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한국 가요의 역사를 총망라하는 아름다운 방송으로 많은 어르신들이 사랑하는 프로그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뮤직뱅크로 불리는 그 방송에서 황영웅이 그 무대에 오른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그의 노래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켜잡아왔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곧 마법과도 같은 힘이 있어 듣는 이들의 마음에 깊은 감동을 주곤 합니다. 그래서 이번 무대에 그가 나선다는 소식에 많은 이들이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참여를 원하며 프로그램에 초대한 PD 한우선은 KBS 1TV의 가요 무대에서 황영웅을 추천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황영웅의 음악적 업적과 그의 가치를 다시 한번 인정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참여를 위해 MC 김동건도 황영웅에게 많은 응원과 격려의 말을 전하였습니다. 이러한 응원과 사랑에 힘입어 황영웅은 11월에 빠르게 녹화를 시작할 예정이라는 좋은 소식도 전해왔습니다. 또한 유튜브 음악 차트를 살펴보면 황영웅의 인기는 아직도 국내외에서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12개월 동안의 데이터를 보면 황영웅의 노래들은 총 6억 4,400만 번의 조회수를 기록, 국내에서 두 번째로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의 인기를 증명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황영웅의 노래와 열정, 그리고 그를 사랑하는 팬들의 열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그의 최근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기쁩니다. 계속해서 황영웅의 활동을 응원하고 그의 노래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동영상과 채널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사랑과 응원으로 인해 황영웅은 항상 더 큰 열정으로 노래하게 될 것입니다.